시청자분들 진짜 오랜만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미션 영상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신쿠키 롤케이크맛 쿠키의 미션을 좀 가져왔거든요, 시청자분들의. 근데 이분 누굽니까? 이분 김무직님 뭡니까 이거? 신호등에서 롤케이크 먹기라고 하시는데 라이트 형제가 나와서 이렇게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준비했어요. 이거 어떻습니까? <laughs> 이거 어때요 여러분? 크로마키가 이걸? 그래서 진짜 미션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치킨 형민님 축하합니다. 희바님, 희박으면 롤케이크 먹으면서 랜드팔 가자 그러셔가지고 뽑아왔거든요. 과연 오늘 랜드팔 달리면서 과연 롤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거의 롤케이크 맛 쿠키의 로드롤러 바퀴인데요. 진짜 엄청 커. 희바가 지금 저녁도 안 먹었는데요. 일부러 희박는 거 없습니다. 과연 오늘 롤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지켜보세요. 저 망치의, 그쵸, 롤케이크가 바로 오늘 사온 롤케이크죠? 이 로드롤러, 그쵸, 바, 저 바위, 바위란다, 저 바퀴. <laughs> 저 바퀴 진짜 내가 사온 롤케이크랑 비슷한데? 비슷하신 분들, 진짜 비슷하다, 잘 사왔다라는 분들 좋아요 감사합니다 눌러주실래요? 잘 사온 것 같지 않나요? 비슷해. 근데 이게 망치 때리다가 저 박을 것 같거든요, 진짜. 망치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잘 박아야 돼. 재료 먹으면서 여기 조심하고. 망치! 멀 점프를 해서 한번 망치 뚫려볼게요. 조심, 조심조심. 오, 다행이다. 로드롤러! 진짜 근데 느낌이 좋아 오늘. 이게 진짜로 안 박아야 점수가 얼마 나오나 궁금하거든요, 진짜. 점수가 얼, 얼마 나오나 봐야 하기 때문에 주작 진짜 없어요. 망치! 근데 망치 때문에 거의 박을 일이 별로 없는데. 망치 망치 나가신다. 사천만 점. 점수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은데 점수? 사천이백만 점? 근데 디제이맛 쿠키보다는 별로 안 좋지 않나요? 로... 보너스 타임! 점수 봐봐, 사천삼백만 점. 시청자들, 그리고 우유를 챙겼거든요. 우유? 혹시 박을지 모르니까 롤케이크 맛 쿠키와 우유를 같이 먹어볼게요. 망치! 나가신다! 저 집중 좀 할게요. 말이 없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좋아. 하여튼 희박지 말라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집중하는 거야. 지금 바로 사온 거거든요. 그래서 옷도 안 갈아입고 바로 찍고 있어요. 희바의 정... 영상, 그쵸? 영상 정신 너무 눈에 띄고 있죠? 유튜버 정신. 오, 다행이다. 다 부셔줘요. 점수 있죠? 칠천만 점. 빨간불일 땐 질주였죠? 망치? 오, 씨, 희박할까봐. 근데 나 롤케이크 먹고 싶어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시청자분들 보이세요? 롤케이크? 진짜 롤케이크 맛 쿠키의 그 고글 안경이랑 똑같은데 진짜? <laughs> 먹어볼게요. 신호등 옆에서 밑에서. 음, 와, 너무 맛있다. 진짜 행복하다. 예전에 진짜 홍고추 맛 쿠키 때랑 진짜 너무 차이가 큰데요. 이런 미션은 진짜 행복하지. 진짜 감사합니다, 데브시스터즈 시청자분들. 근데 댓글에서 롤케이크 얼굴에 묻히라고 하시는데 그 댓글 뭡니까? 얼굴에 묻히라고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다시 오븐브레이크로 돌아오면서 시작합니다. 희박으면 안 돼요. 망치! <laughs> 나 정신이 없다. 롤케이크 너 이런 맛이었구나. 너무 맛있는 맛이잖아. 근데 롤케이크랑 팬케이크랑 같이 먹어달라는 분이 계시는데 팬케이크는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팔아요 팬케이크? 아시는 분? 그래서 오늘 못 먹은 팬케이크는 나중에 팬케이크 맛 쿠키 마법의, 마법의 힘 나왔을 때 먹어보는 걸로. 아시죠? 망치. 근데 검, 여러분 점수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점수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롤케이크 때문에. 오, 질주다, 질주. 아, 진짜 이거 <laughs> 잠깐만요. 조금 이따가 먹을게요. 좀 이따가 먹을게요. 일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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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봤으니까, 그쵸? 일단 마일리지 쌓였어요. 흐름을 끊는 느낌이라서 한번 먹어봤으니까 일단 하나 쌓여있고. 일억 뚫었어, 일억. 와, 일억 뚫었다. 좋아요. 일억 넘고 있고요. 어, 나 잠깐만, 체력 못 먹냐 이거? 앞에 체력 못 먹어요? 어? 나 풀레벨인데? 나 풀레벨이잖아. <gasps> 체력 못 먹는다고?
이러면 진짜 여러분 롤케이크 맛 쿠키는 이어달리기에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뭐지? 고인학사가 필요한 건가? 근데 여러분 이어달리기까지 해야 되나요? <laughs> 일단 가볼게요. 한 번도 안 입어봤습니다. 근데 점수가 그냥 여러분 때탈출이랑 아! <laughs> 또 나갔어 진짜. 때탈출이랑 훈련소에서만 쓰세요. 롤케이크맛쿠키 그냥 쏘쏘. 솔직히 롤케이크 쓸 바에 그냥 디제이맛 쿠키 쓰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일 것 같습니다. 변신 끝나면은 죽는데 일억 오천까지는 오네요. 이 정도, 이 정도. 약속대로 두 개 먹어보기 전에 희바 한번 따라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롤케이크 맛 쿠키의 고글? 느낌 가요? 비슷해요? <laughs> 나, 내가 안 보여서 지금 앞에가? 이런 느낌? 구겨놔, 구겨놔. 세 개째 롤케이크. 이렇게 해서 진짜 오븐브레이크 오랜만에 미션을 해봤는데요. 롤케이크 맛 쿠키에 나와서 희박을 때마다 롤케이크 먹으면서 해봤습니다. <laughs> 시청자분도 한번 롤케이크 먹어보실래요? 롤케이크 먹고 어떤 맛이었는지 좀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희바였습니다. 히바이.